쉽고 빠르게 익히는 수업 가이드 채널 2분 수업 끝 시작합니다. 오늘은 미술과 관련된 에듀테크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세상은 너무도 빠르게 변화합니다. 학교의 환경도 마찬가지지요. 과거의 미술이 무언가를 그리고 칠하고 굳히는 것에 머물렀다면 지금은 그러지 않습니다. 다양한 기술과 접목한 많은 프로그램들이 탄생하고 있지요. 그중 하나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그램은 달리입니다. 달리는 세계적인 추상화가 살바도르 달리와 디즈니의 영화 월리에서 따왔습니다. 달리는 글을 입력하면 그에 맞게 AI가 그림을 그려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아보카도 모양의 소파를 그려주라고 명령하면 화면과 같은 다양한 이미지를 생산해냅니다. 이 그림은 기린과 거북이를 섞은 이미지를 주문한 결과입니다. 더 이상 인간의 생각이나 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신기하지요. 오늘은 달리에 대해 학습해보겠습니다. 먼저 달리에 접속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주소를 입력해도 되고 네이버에 검색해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합니다. 다음은 파파고에 접속합니다. 현재 달리는 한글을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영어로 명령을 해주어야 합니다. 파파고에서 한글을 영어로 번역한 후 복사하여 검색창에 내용을 입력합니다. 내용을 입력한 후 몇 분이 지나면 내용에 적절한 이미지를 생산하는데요. 이미지는 지우기, 자르기 등의 간단한 편집이 가능하며 상단의 베리에이션 버튼을 누르면 현 이미지 외에 다른 이미지도 생산을 해줍니다. 우측 상단의 아래 화살표 표시를 누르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파일을 다운로드하여 출력하여도 좋고 파일로 간직하여도 좋습니다. 언제나 쉽고 빠르고 유익한 2분 수업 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